아, 김어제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아, 진호네요. 예. 저의 여러분들의 머리카락을 다 뽑아버리겠습니다. 아, 김어제. 어, 아저씨. 아이, 아이, 아니요, 아이, 왁구님. 왁구님, 복종하겠습니다.
어, 어, 일단 아니야, 처, 야, 처, 처음에는 무조건 동맹이야.
복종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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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우리 아니야, 둘리야, 우리 이렇게 하자.
아, 좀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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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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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우리 둘만 살자.
아, 형. 형 먼저 가. 나는 내가 밑에서 내가 서포트 해줄게.
그다음에 나머
일단 형 먼저 보낼게, 내가.
아니야, 아니야, 우리 둘만 살고 나머지 한 명 받아도 그 사람 죽이자.
어, 어,
나중에 우리 둘을 영원히 같이 가는 거야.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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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나 지금 가지고 있는 머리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내 머리 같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걸로 내가 애들 찍어버리면 되는 거지?
어, 괜찮아. 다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될 거야, 늙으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냥 다 머리털 그냥 다 뽑아버릴게, 그냥. 어. 나만, 어, 뭐야? 목소리 들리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여기 세 명이나 있네요.
어, 반갑습니다.
어, 어, 잠깐만, 제가 너무 많은데.
어, 사람 또 너무 많네요. 예, 부담스럽네요.
예.
아니, 사람 너무 많아.
아이, 아, <laughs> 야!
오지 마! 오지 마! 사람 너무 많다고! 오지 마!
왁수령한테 오지마.
다섯 명이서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가는 거야, 그냥.
그렇게 영원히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오지 마!
그냥 머리를 그냥 확 찍어, 그냥. 어, 딴 데 가, 딴 데 가.
야, 죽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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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그냥 감히, 뭐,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죽여! 있을 것 같아요? 뭐?
어, 뭐야, 게임을 일찍 끝내버려.
적대적?
적대적. 어, 지금 나를 던져.
적대적으로 뭐 협박을 지금.
나를 던져. 나를 감히 던져. 나를 던진단 말이야. 던진단 말이야. 더, 아!
어, 바로 죽여버리고.
아, 너무 아까웠고.
잠깐만, 야, 노돌리 죽었냐?
비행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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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가 먼저 갈게, 친구들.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갈게. 기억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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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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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여! 죽여! 야, 기다려, 기다려! 야, 이-
왔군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아니야, 싸, 아니야, 뒤. 아니야, 뒤, 뒤, 뒤. 아니야, 와꾸형 싸, 와꾸형. 쏴, 쏴, 쏴. 쏴, 쏴, 쏴. 아!
어디? 어디?
예!
여보세요. 삼 번 채널에 계시는 천사님 안 계십니까? 여보세요. 삼 번에 계신 아주 아리따운 유저 한 명 찾습니다. 아무도 안 계시나요?
돌리야, 사랑한다.
아니 씨바 보이기나 해봐. 아, 아, 어, 반갑습니다. 예.
어, 우승해. 도와줄게, 우승해.
알았어 형. 형 어디야?
야, 잠깐만, 나 시체 발견했다. 지누 시체 발견했는데? 진호가 끔찍하게 나토질하게 있어.
<laughs> 왜 시작부터 왜?
진호야! 진호야, 어떻게 된 거야?
형 어디야? 형 좌표 불러봐.
형 등, 형 등대야, 형 등대.
돌리요! 돌리요!
야 누구야? 악년이?
어! <laughs>
악녀야 어딨냐?
나 여기
안 보여.
어디 있어?
어딨냐 니는?
위에, 위에 있구나. 내 위에 있구나, 지금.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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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악녀야 올라올 수 있겠니?
응, 그럼.
올라오네?
여기 있어.
아니야 악녀야 믿을 사람은 너밖에 없는 것 같다.
Hi.
<laughs> 이 씨발 이 씨발 악의 무리들. 어, <laughs> 이 씨발 악의, 아니 아니 개 같은 악의 무리들 다 없애버리고 싶어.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야, 일단 왁구님이 지금 삼 번 음성 채널에 있는데 등대 있다고 했거든?
응.
어, 어 씨바 죽일 거야.
어디? 어디?
어, 등대 있다고 했거든 삼 번.
나 한번 들어봐야겠다, 이거.
어, 근데 지금 말 안 해.
근데?
지금 말 안 하고 있어.
가자, 가자. 죽이자, 우리. 죽이자, 죽이자.
어, 아, 아 씨발 안 되겠어. 어, 참교육 가자 이거. 저 왁구님 혹시 지도 켜가지고 좌표 좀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그거?
어, 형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너 어딘데?
어, 괴물, 앞에.
나 지금 사원.
형, 형, 오른쪽 아래야, 오른쪽 아래.
어, 형, 어, 몬스터 잡느라. 어, 잠깐만. 그 오른쪽 아래라고?
어, 오른쪽 아래.
알았어. 오른쪽 아래로 나도 이동할게. 나 바위 위인데 형 혹시 아래야? 사원이야 혹시 지금?
아니다, 사원 이 층, 이 층 쪽에, 일 층 말고 이 층 계단 올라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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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팀 먹자. 이거 그냥 팀 먹어야겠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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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냥 팀 먹어야겠다. 멈춰 멈춰. 뒤 뒤 뒤 뒤에 위에 뒤에 위에 뒤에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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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꾸쳐! 와꾸쳐! 여기, 여기!
아, 잠깐만, 얘, 얘 까자, 얘 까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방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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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해.
야, 이번 내가 책임지고, 책임지고 내가 우승시켜줄게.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업보 있는 분들이라 내가 책임지고 내가 이제 희생해줄게.
어, 일로와 일로와 형 들어와. 저기요 죄송한데 들어오세요 일단은.
이번 나 우승 한번 했으니까. 어.
예, 들어오세요. 예, 예, 예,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예.
네.
왁구님 왁구님 이거 갑니다.
아하.
어, 터뜨려요.
아, 김어지.
어디?
헛.
와!
이거, 이거 열, 열어보자.
어, 문이 열려있는데?
들어, 아, 여기.
어, 문이 열려있는데?
아, 여기 그러면 애들이, 아, 그거 부시지 마. 애들이 턴 거야.
아니,
들어가서 뒤치기로 다 죽이자.
어, 어떻게, 어떻게 왔지? 가드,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헤드, 가드, 가드, 가드.
제가 먹음, 제가 먹음, 제가 먹음.
어, 티클 조심해, 티클 조심해.
어, 잠깐만.
악녀 티클 조심해.
어, 팀킬 조심해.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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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
오케이, 형, 형, 나 금방 불개야.
일로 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유물.
오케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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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야, 돌리야, 너가 먹는 부분이야.
어, 먹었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빨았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먹어. 이거 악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적셔, 적셔, 적셔.
악녀 먹어, 악녀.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야? 이거 돌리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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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돌리야, 잘 가.
어, 형, 고마워.
어, 돌리 가고.
기억할게. 어.
어, 그래. 야, 악녀는 어딨냐? 악녀 왜 안 와?
아니야, 빨리 와. 아니야, 빨리 와. 오! 아우, 김어째.
어, 나도 탈출할게. 고맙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냐? 오케이, 가. 아, 너무 센스 있고. 어, 어, 잘 가. <laughs> 잘 가. 어, 잘 가.
좀 이따 봐요.
어.
아, 김어째. 세상은 아직 따뜻한 것 같아요. 세상은 아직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어, 오케이. 바로 생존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꾸짱! 와꾸짱 사랑해요! 와꾸짱! <laughs>